안녕하세요, 쇼핑남입니다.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지면서 갑자기 이렇게까지 추워진다고? 라는 생각을 했는데 뉴스에서는 벌써부터 올겨울 전례 없는 역대급 한파가 기록될 예정이라고 떠들썩합니다. 그래서인지 최근 들어 탄소매트의 검색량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데 많고 많은 제품들 중 왜 탄소매트를 사야 하냐? 간단하게 정리해드리자면 전자파 안 나오고 전기세 걱정도 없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지금 사면 내년 3, 4월까지는 매일같이 몸 비비고 누워있을 거 기왕이면 전자파도 차단되고 전기세도 덜 나오는 게 개꿀이긴 한데 문제는 생각보다 탄소매트의 가격이 비싸다는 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돈 없는 대학생이나 자취생부터 저렴하면서 성능 좋은 탄소매트를 찾던 모든 분들이 만족해야 할 만한 5만원대 초가성비 탄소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품 구매 링크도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드렸으니 참고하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오늘 소개해드릴 추천 제품은 바로 듀플렉스 탄소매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장 많이들 찾으시는 슈퍼싱글 사이즈를 기준으로 정가 59,000원짜리 제품을 6% 할인이 들어가면서 현재 55,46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지금 화면에 띄워드린 카드들로 구매 시에 추가 할인까지 노려볼 수 있으니 이 중 하나라도 가지고 계시다면 해당 카드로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보세요. 사이즈는 슈퍼싱글과 퀸 사이즈 두 가지로 판매 중인데 퀸 사이즈는 별도의 할인 없이 69,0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번 탄소매트의 제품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기능성만큼은 비싼 제품 못지않습니다. 제품에 들어간 탄소 열선은 무작위 열선을 사용했는데 무작위 열선이란 무엇이냐?
두 개의 선을 서로 연결하고 각 전선의 반대 방향으로 전류를 흘려보내 각 전선에서 발생한 서로의 자기장을 상쇄시키는 것으로.
간단히 말해 전자파 자기장 걱정 없이 쓰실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사용된 원단은 보온성과 내구성이 뛰어난 마이크로 원단을 열압축, 무봉제, 퀼팅을 통해 부드럽고 따뜻한 촉감이며 색상은 그레이와 아이보리 두 가지 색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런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아이보리가 우리 집에 어울릴 것 같긴 한데 때가 탈까봐 걱정돼요. 탄소 매트가 일반 전기 매트보다 좋은 장점이 하나 더 있죠. 바로 물세탁이 가능한 washable 기능이 추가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제품도 사용 중 오염이 된 경우에 그대로 세탁기에 넣어서 돌려주기만 하면 다시 새 것처럼 깨끗해진 상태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 혹시 모를 오염이나 색상에 대한 걱정 없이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단 건조기 사용은 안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 매트 바닥면은 non-slip 패드로 마감되어 자면서 뒤척이거나 매트 위에서 생활해도 매트가 침대 밖으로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저는 겨울철에 특히 준비 다 하고 집 밖에 나가고 조금 있으면 내가 전기 매트를 끄고 왔나? 하는 생각이 불현듯 들면서 다시 집으로 들어가 확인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요. 이번 제품은 전원을 켜고 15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전원이 꺼지는 기능까지 탑재해 저처럼 매번 깜빡하거나 걱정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찰떡인 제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사용감도 일반 침대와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배기거나 불편한 것도 없고 온도는 1에서 9단까지 세분화되어 있어 그때그때 날씨에 맞게 사용할 수 있고 난방도 금방 돼서 빨리 침대를 데우고 싶을 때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은 제품인데요. 안 쓰실 땐 깨끗이 빨아서 이렇게 생긴 가방에 넣어 보관하셨다가 다시 날씨가 추워졌을 때 꺼내 쓰면 되니까 올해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가성비 탄소매트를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아, 그리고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쇼핑남이었습니다.